낚린이자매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오늘 금광호수 낚시터에 놀러 왔습니다. 저희가 오늘 묵을 자대는 노랭이방. Let's go! 저희 오늘 동출 멤버 소개시켜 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짠또리님.
안녕하세요.
그리고 한 명이 더 있거든요. 안녕하세요, 강윤택님.
안녕하세요. 너무 추워요.
채비 언니.
인사해주세요, 채비 언니. 시작. 낚시.
시작. 시작.
여러분 다들 화이팅 해주세요.
화이팅!
내가 오늘 빼고 해주세요, 촬영.
화이팅!
나 나와? 이렇게 하면?
아, 저희 한 명씩 채비 설명해볼까요?
네.
한다고?
채비 설명해주세요.
아이순으로 해주세요.
그럼 내가 먼저. 겸찌 전자찌고요. 지금 무게를 재보니까 한 3g 정도 나오고 밑에는 4로 시작했어요. 4에서 5, 6, 6까지. 넥스트!
저는 겸찌 세 번째 맞춘 거 3.6g으로 하고 있고요. 하단은 6.5 시작해서 8까지 하게 해놓고 있어요. 다운 합사편인데 지금은 6.7, 8로 하고 있어요. 바람이 어마무시합니다. Next.
저요?
Next. Next 늙은이.
아, 저는 이제 로드는 2구대, 찌는 3.2g, 겸찌 전자찌 사용 중이고요. 채비는 세븐피싱에서 나오는 올라운드 합사편대 하단 5로 스타트를 하고 있습니다. 예.
반양갱.
저 오늘 겸찌 3.2g 카본찌에 편대는 세븐피싱 올라운드 합사 편대 5 써져 있는 걸로 하고 있고 up down 걸어서 5부터 7까지 사용해 볼 거예요. 지금은 5로 하고 있어요.
화이팅!
시작해볼까요?
시작.
화이팅 하세요.
시장.
진행시켜! 영차!
훔쳐.
나 방금 찌 맞추면서 몰라, 아직 아무것도.
너 원래 그냥 아무것도 모르잖아.
난 아무것도 몰라.
오. 나이스, 나이스.
아이씨, 물 튀겼어, 씨.
뭐 했다고?
물 튀겼대.
가서.
바지가 다 젖었대. 또 시작이네. 오늘도 바람 많이 불어요.
우리 낚시 너무 할 때마다.
봄이잖아, 멈춰.
이제 미치네. 발음 좋다, 아주. 이제 미치네. 뭐가 날라왔거든요?
우와, 바람.
아, 바람 너무 심하다.
근데 오늘 바람 진짜 심해. 오늘 바람 별로 없다고 했는데 심해.
찌 아직도 안 일어났네? 아, 일어났네.
나이스.
나이스! 빨리, 빨리.
어찌 어딨어?
네, 낚시 힘이 아주
어.
살짝 오른쪽으로 던져.
좋습니다. 여기 낚시터 아주 좋습니다.
오른쪽으로 날라와.
아, 근데 애들 힘 진짜 세. 바람 와, 제발. 그만해. 목줄 일부러 한 멍을 냈던 거예요? 응.
일부러 얘기 안 하고 있었는데.
왜 얘기를 안 하는 거야?
<laughs> 나 혼자 잡으려고.
개구쟁이인가 봐.
진짜 오빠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못됐어?
뭐 했다고?
혼자 목숨 한 번 해놓고 자기 혼자 잡고 싶어가지고 아무한테도 말 안 하고 있었대.
근데 이렇게 낚시한 지 되게 오래됐는데 아무도 눈치를 못 채네.
나 알고 있었어. 근데 그렇게까지 해서 잡고 싶지 않았어.
거짓말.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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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나 방금 뭐였어?
<laughs> 그렇게까지도 잡고 싶지 않아.
아,
그래서 3일째 깠었어? 어!
2부 때인데요? 누가 3위 때릴까요?
우와, 바람 장난 아니다. 우와, 우와, 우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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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뭐야?
너무 가벼워.
어머, 귀여워. 여러분, 귀여운 붕어예요.
이렇게 철렁철렁 되냐?
귀여워.
깝죽거리지 마라.
우리 연빈 사람이야? 여러분, 조기예요, 조기.
오늘도 바람 소리 엄청 들어가겠는데?
파도 쳐요, 파도.
자, 이 파도 치는 이 물바닥에서 내가 한번 점입질을 한번 걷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컷, NG 다시 한번.
누나, 이거 해줘봐.
야, 빨고 갔어요. 또 없어졌어요.
이거 해줘봐. 네?
여기서 찌찌찌찌찌찌 찌 뽕이야.
찌찌뽕.
나이스.
뭐야?
Nice.
잡은 건데요?
왜 그래, 근데?
아, 너무 끝에서 잡았어. 낚싯대로. 뭔 말인지 알지?
응. 언니 찌 보령 몇이라 그랬지?
엉아! 엉아! 엉아.
어? 찌 보령 몇 그랬지?
3년.
36? 아, 찌 높은 걸 바꿔볼까?
마음대로 하세요.
근데 지 입질이 없어요.
나이스.
Nice.
잘 잡네.
언니 잘 나온다.
아니, 입질이 이상하다니까, 지금?
왜?
자꾸 이쁘게 쭉 올라오는 게 아니라, 와, 이래.
어.
무거워서 그런가?
찌 표현이 어떤데?
이래.
어? 위로? 어, 하단이 무거워서 그래.
무거워서 그런가?
오빠, 난 입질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돼?
만들어 봐야죠.
짜씨!
나이스.
나이스!
언니랑 오빠 쪽에 잘 나온다.
내가 아까 유노 낚시 시키는데.
내 자리는 안 나오는 자리인가 봐.
아이, 감사합니다.
나
아이, 저도 오늘 처음입니다. 여러분, 잡았습니다.
우소빵 개구탱이잖아.
애 죽여라, 애.
죄송합니다.
우소빵 개구탱이잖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올라오잖아. 올라온 거 아니야? 올라오네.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 일로 오세요. 아, 선생님. 오, 무거워.
고기가 좀 커다래.
무섭게 생겼어? 좀 늦었지. 좀 더 빨리 깠어야지.
아니지, 기다린 거지, 바보야.
웃기지 마. 너 몰랐잖아, 방금.
아니야, 알고 있었는데, 바보야.
뻥치지 마.
알고 있었어.
내가 올라온다, 올라오잖아, 올라오잖아.
알고 있었다고.
이럴 때 잡았잖아.
짜증나.
입질도 제대로 못 보면 들어가서 잠이나 자, 임마.
알았어, 안녕.
앉아. 오, 야, 너 잘 본다?
Nice.
저 짱돌이에요.
어쩌라.
Nice.
아, 왜 이렇게 잘해?
너왜 고기가 기다리고 있는 거라고.
여러분, 제가 잘하는 거라고 왜 생각을 안 하세요?
저 밑에 고기가 기다리고 있네요.
아, 그러니까. 말 좀 하세요, 여러분.
쥐도 안 하면서 우리한테 하라고.
말투 예쁘게 해.
싫어. 오늘 동생이 저한테 잘못한 게 있거든요.
기분 나빠서 낚시 못하겠어.
낚시를 못해서 못하는 거거든요, 지금.
저 낚시 오늘 안 했는데요.
아쉬워요, 안 해주세요.
저 오늘 낚시 안 했다고요.
죄송한데 자막 쓰기 힘든데 말 좀 또박또박 해주실래요?
저 원래 나를 또박또박 못하는데 어떻게 말 또박또박해요.
좀 노력 좀 해주세요.
싫어요. 귀찮게 하지 마세요. 죽여봐, 죽여봐.
이게 30살짜리 애들이 하는 말인데 이게?
여러분 잠시만요.
자, 컷!
죽여봐, 죽여봐, 죽여봐. 나도 수건 있거든? 나도 있거든? <laughs>
자, 다시 컷!
속이 조금 후련해졌어.
나이스!
아, 지금 왜 그래요?
실수했습니다. 네? 시계요?
여러분, 밸런스를 맞추려고 제가 좀 쉬는 게 맞나요? 네, 안 질 거지. 나갔다 와야
물이 있는데 뭐하러 나가?
있어?
응.
있으면 있다고 말을 해야지.
안 긁어줄 건데?
근데 형 줄 건 없어.
오빠 줄 건 없어.
제가 너무 적으니까 질투해가지고 또 주기 싫다고 또.
지렁이로 잡으세요, 지렁이로. 지렁이는 쓰게 해줄게.
무섭다 무서워.
추워서 일보 후퇴.
아?
추워서 일보 후퇴.
오, 이상한 입질.
또 계속 이래. 야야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여기서 해야겠다.
뭐야? 어쩌다 그렇게 됐어?
몰라.
뭐해?
매니저님! 가스가 안.
아, 예, 매니저 갑니다. 아, 예, 네.
표매니저님? 그냥 선수라서 이거 할 줄 몰라가지고.
아, 어? 야, 이 여자분들, 어? 어? 매니저, 2번. 좋은 거 아니야? 아니, 클라스네. 가서 끝난 거야?
응, 그런가 봐요. 꺼졌어.
야, 자석형 뭐냐, 요즘은 다 자석형이야.
알았어?
응. 안전을 위해서 이게 안 해가.
오빠, 그럼 우리 이런 거 모르니까 우리 하나씩 사줘요.
오늘 어디 갔어?
우리도 좋은 거 쓰고 싶으니까 우리도 하나씩 사줘요.
아, 그래야 이거. 저기 하자.
아, 선생님. 스무스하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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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아, 너무 힘드네.
가산 생각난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어요?
아, 그럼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어,
오.
잘 올라왔다.
오, 좀 잘 올랐다, 이번에. 6이었나?
제가 일어나 줄래?
아니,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어? 아, 아.
할 말이 없다.
이렇게 와가지고 막 도대체 뭐 쓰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뭘 쓴 거야?
전 또 옆에 인사하고 오겠습니다.
아, 예.
네, 안녕 가세요.
네.
아, 춥다. 아,
어디서 이상한 소리가 들립니다요. 와!
우와.
와! 일로 와봐. 일로 보내. 언니. 일로 보내. 일로 보내.
아니, 아니, 됐어.
보내라고.
아, 힘 다 빠졌어. 아이고. 잠깐만, 내가 여기서 힘들어가지고. 놀려. 아, 입 벌려, 입 벌려. 아, 입 벌려, 입 벌려, 입 벌려.
바로 그거지.
이제 징거워졌어?
나와.
왜 저럴까? 많이 이상해졌어.
와.
야, 너 나와봐. 떡밥 던지고 나와봐.
오빠, 여기는 그냥 넣으면 나와요, 지금.
그러니까 어느 정도인지 보게.
이 자리는 저밖에 못 탔습니다.
너 지금 하자잖아, 새끼야. 그래서 그거 졸라 잘하는 척하냐?
<coughs> 400.
그지?
또 한목이.
가져가. 야, 나와보라고 새끼야. 밥 달았으면. 던져봐, 그냥 풀스윙으로. 뭐야, 이게 맞아?
네, 저 한몫 반 내놓고 낚였어요.
나 돼지가
뭐라고?
그래서 나오는 거예요, 형.
이 새끼야, 주먹에 나오게끔 잘 해야 돼, 어? 괜히 아까 같은 하자 같은 게 나오지.
형이 오니까 하자가 나오는 거예요.
아, 그래? 내 냄새 맡은 거야? 헌터, 헌터, 헌터 왔다, 헌터. 야, 이제 그러면 조심하면 되네. 이 새끼 씨발 밥 달고 던지니까 밥 족같이 달아났나 보다. 그지? 예를 들어 콩알로 달았으면 존나 크게 윤석이 완전히 못 잡게 해야지. 이러면서.
고패질이에요, 고패질.
이거 빼봐. 빼서 달아줘. 나 있는 대로.
딸고?
아니, 그냥 던져.
이거 봐.
너 씨발.
형 바로 나오잖아요.
양아치네.
<laughs> 저희 너무 추워서 좀만 쉬고 올게요. 바이바이.